화창한 가을 날씨가 절정을 이루었던 휴일이었는데요. 청주 직지코리아 행사장은 다양한 전시와 체험을 즐기는 나들이객으로 북적였습니다. 박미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일 개막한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 전시장. 휴일을 맞아 남녀노소, 특히 가족 단위 방문객의 발길이 종일 이어집니다. 어른들은 직원들의 설명과 안내문에 주목하면서 직지의 참뜻과 의미를 되새기고, 어린이들은 과거와 현대를 넘나드는 다양한 전시물에 눈을 떼지 못합니다.
자주 고인쇄 박물관에 아이랑 몇 번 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페스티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알 수 있게 돼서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고려시대 저잣거리를 재현한 행사장도 나들이객으로 북적였습니다. 판소리 흥부전의 한 대목을 선보이는 해학 넘치는 마당극이 관람객들의 흥을 돋우고, 알록달록 옛 전통 의상을 직접 입어보면서 사진 속 추억으로 남깁니다. 가족들이 함께 음식 재료를 다듬고 손질해 전통 음식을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아이들하고 이렇게 나와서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떡도 만들고 뭐 전도 부치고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독서의 계절 가을. 다양한 책 수백 권을 갖춘 야외 정원에서 잠시 쉬어가면서 한낮 다사로운 정취를 만끽하기도 합니다.
오늘 엄마, 아빠, 동생이랑 같이 나와서요. 기분도 좋고 체험 많이 할 거예요.
지난 1일 개막부터 2주 동안 직지코리아를 찾은 방문객은 약 25만 명. 행사가 끝나는 오는 21일까지 전체 40만 명 안팎이 다녀갈 것으로 주최 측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